월급 이백오십만 원 받던 실장이 퇴사하더니 회사 매출이 반토막 났습니다. 우리 회사의 마케팅 실장님은 정말 유능한 분이셨습니다. 신규 고객 유치부터 광고 기획까지 혼자 척척 해내셨죠. 덕분에 매출이 꾸준히 성장했는데 얼마 전 새로운 제품 출시를 앞두고 사장님과 마찰이 생겼습니다.
사장님, 제품 마케팅 예산을 조금만 더 늘려주시면 성과를 확실히 낼 수 있을 겁니다.
지금도 최대치로 지원하고 있는 거 몰라? 일단 성과부터 내고 얘기요.
라며 단호히 거절하셨죠. 결국 실장님은 퇴사를 결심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
마케팅 없이 이 제품이 잘 팔릴 거라 확신하시나 보군요. 그럼 결과를 지켜보겠습니다.
그리고 그 결과는 퇴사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나타났습니다. 신제품은 광고 부족으로 반응이 거의 없었고 기존 고객들도 이탈하기 시작했습니다. 매출은 절반으로 뚝 떨어졌고 회사는 혼란에 빠졌죠. 결국 사장님은 그 실장님께 연락을 드렸습니다.
월급 삼백만 원으로 올릴 테니 돌아와 주시겠습니까?
하지만 실장님은 이미 더 큰 회사에서 사백만 원을 받고 계셨고 단호히 거절하셨습니다.
사장님, 제가 돌아갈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?
지금도 회사는 매출 부진과 고객 이탈로 난관에 처해 있습니다. 직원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는 회사는 빨리 그만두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